네, 우리 비 오는 주일 아침인데요. 아, 참 분위기 좋습니다. 네. 아, 저는 계속 이어서 이제 마태복음 강해 두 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가지고자 합니다. 지난주 기억나시죠? 아, 족보 이야기였는데 이 족보는 왕의 족보였고, 그리고 십사라고 하는 숫자가 대변되고 있듯이 또 강, 다윗이 강조되고 있듯이 이 계보는 결국 왕의 계보였고, 이 족보를 우리가 바르게 어, 읽는다면 이 계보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신앙적인 도전은 우리의 신앙은 결국 굉장히 중요한 한 측면으로서 왕의 통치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된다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마태는 굉장히 이제 전략적인 글쓰기를 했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다섯 개의 설교집을 묶어놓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사실들의 나열이 아니라 사실의 기록임과 더불어서 그리고 이 사실을 적절하게 배치함으로써 이 전체의 주제를 우리에게 뭘 말하고 싶은가에 우리가 주목하여 성경 읽기를 한다면 이것은 훨씬 더 우리에게 은혜롭게 다가오게 될 거예요. 지난주 주제는 왕의 통치가 시작됐다라고 하는 것을 이 족보라고 하는 것을 기록하고 선언함으로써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떠세요? 지나간 한 주간 살아오면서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치하셨습니까? 아, 주의 나라가 임하기를 놓고 우리가 찬송도 부르고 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고 어, 기도도 하고 있고, 주기도를 통하여서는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기도를 우리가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오늘도 크게 등장하게 될 거예요. 결국 그분은 우리의 구주이면서 동시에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통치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신약 성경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굉장히 중대한 점이고, 그리고 다른 종교와 구별되는 굉장히 중요한 점이에요. 다른 종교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 활용되고 이용됩니다. 종교가 다 이용돼요. 뭘 위해서요? 나를 위하여서. 그런데 우리가 믿고 있는 딱 하나밖에 없다고, 없는 진리라고 알고 있는 이 기독교의 복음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도 맞고 우리에게 구원을 선사하고 생명을 선사하는 것도 맞지만 동시로부터 왕의 통치가 시작됐다는 점이 마태복음 일 장으로부터 바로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의 나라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죠? 신앙이 굉장히 좋은 것이면서도 조금 불경스러운 표현을 하자면 좀 골치 아파요. 골치 아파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신앙은 굉장히 불편한 겁니다. 야곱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관계로 들어가면서부터 무슨 일이 벌어져요? 환도뼈, 다, 다리를 서는 인생을, 절뚝이는 인생을 살아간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신앙의 깊은 자리로 들어가면서 하나님과의 씨름을 통하여 우리가 겪게 된 우리 현실일 수 있단 말이죠. 자, 오늘도 이제 사실은 주제는 같지만 이제 오늘은 그 유명한 바로 그 성탄의 바로 그, 아, 바로 그 현장, 우리 주님께서 음, 태어나신 그 현장, 또 그에게 오늘 본문을 보니까 두 개의 이름이, 두 가지의 이름이 우리 주님께 부여되는 것 속에서 과연 어떤 의미들이 우리에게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좀 누리고자 합니다. 자, 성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좀 있을까요? 작년 연말 성탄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우리는 매해마다 성탄을 보내는데 지금 아마 교회 밖 사람들이 교회 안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성탄을 더 화려하게 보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성탄절 즈음에서는 저게 홍대거리든 종로든 강남이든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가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림으로만, 텔레비전 그림으로만 보더라도 교회 안보다 교회 밖이 더 화려합니다. 더 많은 성탄절 트리를 해놓고 있고 시월 말부터 시작되어진 연말 분위기가 십일월을 향하여 이 블랙 프라이데이를 지나오고 십이월의 연말 분위기와 성탄을 지나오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서구 사회에 못지않게 이제 성탄절을 굉장히 큰 절기 중에 하나로 온 국민들이 보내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뭔가 굉장히 로맨틱한 일이 벌어질 것 같고, 그리고 자제하였던 소비를 그때 전부 다 집중하여 함으로써 내 마음에 만족을 주는 절기로 보내는 것이 성탄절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 성도에게는 그러면 이 성탄이 우리 주님의 나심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때, 자, 오늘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본문 속에 있지만 특별히 주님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주님의 나심을 고지하면서 주었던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가 뭐냐면 주님의 이름을 그의 그 마리아와 요셉에게 미리 알려줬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주님의 이름에 집중하여서 한번 보면서 우리 주님 나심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을 보시면 대표적인 주님의 이름이 공지되어져 있죠. 한번 이십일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우리 주님의 평생 불리셨던 이름이 여러분 뭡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인데요. 제가 잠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자, 천사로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공지받은 이름이 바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 음은요, 헬라어로부터 왔는데요. 헬라어 음으로는 예수스입니다. 예수스이고요. 이게 영어로 Jesus로 어, 이렇게 변환되어졌고, 이것이 이제 우리말로는 예수라고 하는 이름으로 왔어요. 과거에는 예수라고 발음하지 않았고 한 백여 년 전쯤에는 야소라고 불렀습니다. 야소. 근데 뭔가 어감이 이상했는지 예수로 바꿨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종암제일교회도 대한예수교 장로회였는데 과거에는 대한야소교 장로회라고 이제 부르곤 했었습니다. 과거에는 야소. 그러니까 사실은 뭐 발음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어차피 헬라어를 안 쓰기 때문에 정확히 부르려면 예수스라고 부르는 것이 더 옳아요. 뭐 야소라고 하든 예수라고 하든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니고요. 자, 구약 성경에도 동일한 이름이 등장하죠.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기원이 된 이름들 딱 두 사람이 있습니다. 뭡니까? 여호수아와 호세아가 바로 예수스와 같은 이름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십일 절에서 보듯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뜻이 뭐죠, 여러분? 뜻이 뭡니까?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서 구원할 자. 좀 길게 설명했지만 한마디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 속에는 구원자라고 하는 이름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구원할 자세요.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라고 그가 평생 삼십여 년을 불리시면서 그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분의 mission statement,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진술이 되어져 있습니다. 주님은 그 무엇보다도 우리를 구원코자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에게 생명을 부여하시고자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가장 널리 알려진 이름이면서 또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이름이면서 동시에 우리를 구원하실 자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 그의 첫 번째 의미를 담고 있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되 왜 오셨냐면 우리를 이렇게 건져내시려고 오셨습니다. 이 죽음의 땅에서, 죄가 관영한 땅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건져내기 위하여서 오셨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이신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목숨을 던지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중대한 이유는 그분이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하여서 오셨다는 사실인 거죠. 어, 이것은 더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에게 적절하시리라 보고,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 이름이 또 하나가 등장한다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시면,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그러니까 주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자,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예, 우리 주님의 또 다른 이름 한 가지가 등장하네요. 뭐라고 말하죠? 임마누엘. 여기 혹시 이름이 두 개이신 분들 계신가요? 이름이 두 개이신 분들? 과거에는 좀 있으시기도 했습니다. 이름을 바꾸시기도 했고 집에서 부르는 이름과 밖에서 부르는 이름이 다르신 분들이 계셨어요.
제 아주 아주 가까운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이 인근에서 지금 목회하고 계세요. 제가 신학교 일 학년 때 그분을 만났는데 같은 동양 사람이라서 굉장히 친해졌습니다. 같은 대전 사람이었어요. 어, 자기의 이름을 저한테 김정은 목 전도사라고, 저, 저 김정은 전도사입니다, 이렇게 저기 소개를 했어요. 저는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근데 출석을 부르는데 보니까 김정은이라고 하는 이름이 없어요. 근데 그분은 모범생이어서 제일 앞자리에서 예, 그 수업을 들으셨거든요. 저는 중간 뒤쯤에서 늘 이렇게 반쯤 눈을 감고 수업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김정은이라는 이름이 듣고 봐도 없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의 이름이 김정일이었던 거예요. 김정일. 근데 그분이 목회를 하셔야 되니까 이 이름을 개명을 할까? 그러니까 친구들이나 이 공적인 자리에서, 근데 그때 이제 하도 이제 뭐 김정일이 핵을 쏜다, 뭐 난리를 친다, 미친 짓을 한다 하니까 본인이 싫은 거죠. 목사가 되어야 되는데 김정일 이름이 싫어서 개명을 할까? 그리고 치, 새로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기 이름을 정훈이라고 했던 거예요. 참 이해가 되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어쨌든 김정일이 죽으면서 지금은 자기 이름이 너무 좋대요. 사람들이 너무 잘 기억을 해줘가지고 그냥 그 이름 그대로 김정일 목사님이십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로 위원장이라고 늘 부릅니다. 국방위원장이라고 불러요. 네. 우리 주님도 이름 두 개셨어요. 예수라고 하는 통상적인 이름과 동시에 오늘 구약이 인용되시면서까지 그분의 이름을 임마누엘로 천사가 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일단 임마누엘은 이제 히브리식 이름인데요. 자, 어떤 뜻을 가지고 있죠? 뭐 뜻도 여기에 풀이해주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합성어인데요. 우리 종암제일교회 성도 정도라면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좋죠. 이것은 합성어입니다. 임마누, 우리와 함께 하시다. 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고 하는 뜻이 바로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 뜻이에요. 임마누엘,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몰라요. 저도 기도할 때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과 이번 한 주간도 함께 해주시고 아픈 분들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하나, 예수님의 이름 뜻을, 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사실 이 정도의 신앙 고백도 나쁘지 않아요. 사실상 하나님 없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도 사실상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 정도로도 굉장히 나쁘지가 않은 신앙 고백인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게 맞았다 틀렸다의 문제라고는 말하고 싶진 않지만 솔직히 제가 방금 설명해 드린 것으로 임마누엘을 그 정도로만 받아들인다면 솔직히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왕 신앙생활을 하는 김에 정확한 개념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단지 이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내가 무언가를 절실히 원할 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해 주셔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나의 아픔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아, 좋아요. 굉장히 좋은 신앙 고백이에요. 근데 오늘 이 임마누엘은 그 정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그러면 자, 오늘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파헤칠 때 먼저 두 가지 질문으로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왜 예수라고 하는 통상적인 이름이 계셨는데, 있, 있으셨는데 그분에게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 또 하나가 필요했던 걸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더 중요한 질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평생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리셨나요? 안 불리셨나요? 불리셨어요? 안 불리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사복음서 등이나 서신서 등에서 여기를 제외하고는 우리 예수님을 임마누엘로 부른 사례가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혹시 찾아오시면 오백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못 찾았어요. 평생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이라고 불리시거나 주님이라고 불리셨지 임마누엘로 불리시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이 두 가지의 질문 속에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우리 주님께 왜 필요했던 것이고, 뭐 주님께 필요했다라기보다는 사실은 주님을 대하는, 주님에 대하여 신앙 고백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 이름이 필요했다는 말이 되겠죠. 도대체 이 임마누엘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을 텐데, 자, 여러분 보시겠어요? 본문 이십일, 몇 절입니까? 이십, 어, 이십삼 절 다시 보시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되어져 있고 거기에 풋노트가 되어져 있죠. 그렇죠? 이 구절이 어디로부터 인용되어져 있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쭉 밑으로 내려가면 어디로부터 인용되어져 있는 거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 인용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자, 이사야 칠 장과 팔 장을 중심으로 몇 가지 설명을 여러분들에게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사야 칠 장을 여러분 성경을 다 펴시겠습니다. 오늘은 스크린에 자막을 제가 일부러 올리지 않았습니다. 칠, 팔 장에서 봐야 될 구절들이 좀 다소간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사야 칠 장을 넘겨보시면 칠 장. 자, 칠 장.
구약성경 이사야 칠 장입니다. 자, 이사야는 선지서의 첫 책입니다. 자, 이사야 칠 장입니다. 자, 오늘 이 이사야 칠 장의 이 본문은 다소 복잡한 역사 배경을 좀 가지고 있어요. 자, 일단 일, 이 절을 보시면 칠 장 일, 이 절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눈으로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 아람의 왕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자, 다소 좀 복잡을 합니다. 그죠? 여기 세 명의 왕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유다 왕 아하스예요. 유다 왕 아하스 때 아하스 왕에게 계시된 말씀이 바로 이사야 칠 장 말씀인 겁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솔로몬 때 나, 나라가 솔로몬 이후로 나라가 두 개로 나눠지게 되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게 된단 말이에요. 자, 북이스라엘 왕 베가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당시에 강대국이었던 아람 왕, 아람 왕, 아람의 르신 왕이라고, 르신이라고 하는 왕, 그러니까 아람이라고 하는 이 세 개의 나라가 당시에 굉장히 복잡한 역학 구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죠? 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져 있었어요. 자, 그런데 나라의 정통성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여러분? 어디에 있었어요? 바로 유다 지파 출신인 남유다가 비록 더 작은 나라였지만 정통성은 거기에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는 늘 갈등과 크고 작은 전쟁이 반복이 됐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덩치도 크고, 그죠? 인구수도 많았을 테고 더 많은 지파를 중심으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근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늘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냐면 저 남유다가 속해져 있는 예루살렘 중심으로 가서 제사하러 내려가고 내려가고 하는 모습들이 보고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기분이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북이스라엘 왕 입장에서. 기분이 안 좋단 말이에요. 저 남유다 언제 한번 손봐줘야 되겠다 하면서 했던 게 뭐냐면 아람과 동맹을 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래서 유다왕 아하스 때 아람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동맹하여서 남유다를 침공하려고 하고 있었던 그때였었어요. 그 소식을 유다왕 아하스가 들었던 거예요. 그 말을 듣고는 얼마나 마음이 쫄렸던지 한번 이 절 다시 보시겠어요? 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통칭하는 별명과 같습니다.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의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그죠? 마음이 어떻게 된 거예요? 살랑살랑한. 하나님께 의지가 되다가도 그렇지 않다가도 마음이 살랑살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유다왕 아하스의 마음이 한마디로 툭 하고 낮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럴 때 있으시죠? 갑자기 큰 일이 찾아와요. 제가 이제 이번 주간에 제, 저랑 아주 이제 정말 그 교회는 개척한 지가 이제 한 두세 달 됐습니다. 뭐 그 토요일이어서 개척 예배, 그 설립 예배를 가보지는 못했는데 저 마곡에 저보다 한 살 미친 한 목사님이 교회 개척을 했어요. 성도들 몇 분들과 함께 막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 그분은 굉장히 낙천적인 분입니다. 막 그냥 늘 이렇게 웃음이 이렇게 얼굴에서 떠나지 않는 그런 분이고, 그냥 늘 이렇게 사람이 너무 낙천적이어서 너무 안 꼼꼼해가지고 아우 저도 굉장히 좀 피곤하기도 했고 같이 사역을 할 때 너무 성격이 좋으신 분이어서 저도 저랑 친하게 지냈고 같이 커피 친구 하면서 잘 이렇게 지냈던 분인데, 개척한다고 저도 지지도 많이 해줬고 통화도 하면서 격려도 하고 서로 고민도 나누고 그랬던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이번 주간에 개척한 지 이제 두 달 됐어요. 두세 달 됐나요? 이번 주간에 저희 아내에게 그 사모님이 전화가 왔는데, 우리 아내한테 왜 전화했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전화했겠습니까? 예. 유방암이 개척해서 두 달인데 암 환자의 마음 암 환자가 한다고 너무 저도 놀란 거예요. 그 사모님 건강하셨거든요. 사모님 씩씩한 스타일이에요. 그 사모님이 아주 씩씩한 분이신데 마음이 턱 하고 놓아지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턱 하고. 거기도 애들이 잘났다고 애들 셋이나 넣어놨어요. 또 목사님은 개척했죠. 이제 성도들 한 삼사십 명 정도 되는 교회 이제 막 이제 열심히 하려고 막 달려가려고 스타트도 하기 전이에요. 이제 막. 어제 제가 이제 산책을 하다가 목사님하고 통화를 잠깐 짧게 하면서 위로 아닌 위로를 해줬는데 마음이 턱, 턱 하고 툭 내려앉는 거예요. 툭 하고. 개척한 목사의 가정에 그런 일이 찾아왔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유다왕 아하스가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마음이 턱 하고 막 숲이 막 바람에 날린 같이 막 살랑살랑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때 한번 보시겠어요? 자, 이사야를 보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사 절 보시면 사 절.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그러니까 지금 막 아하스의 마음이 막 지금 막 속에서 막 엄청 시끄러웠던 것 같아요. 그 조용하라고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마. 너희의 대적들은 부지깽이 같은 자들이야. 걱정하지 마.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위로를 해주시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한 가지를 하십니다. 자, 십 절로 건너뛰어 볼까요? 칠 장 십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십일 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이제 어떻게 합니까? 한번 징조를 구해봐. 이거를 지금 우리말로 풀어 말하면 뭡니까? 기도해보고 말씀을 한번 들어봐 한 거예요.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하여서 말씀을 열고 그분에게로 귀를 열고 기도 한번 해봐. 지금 선지자가 그 얘기 드린 거예요, 지금 왕에게. 그랬더니 왕의 반응을 볼까요? 십이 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무 좋은 말로 하나님의 편을 들여, 들어드리는 것 같지만 어, 그거 안 되던데요. 지금 그걸로 문제 해결 안 돼요, 지금. 기도로 말씀으로 문제 해결 안 돼요, 지금. 지금 그 이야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하스가. 기도가 안 나오는데요. 여러분, 인생의 문제가 너무 커지면요, 제일 중요한 게 기도와 말씀으로 나오는 건데 이게 안 돼요. 다른 대안을 찾고 싶어요. 여러분, 죄인의 죄의 가장 결정적인 특징이 뭐냐면 죄는 계속해서 하나님에게서 멀고 싶어집니다. 계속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싶어하는 게 죄의 특징이에요. 어, 아하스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기도할 시기입니까? 얼마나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시기예요? 근데 이게 안 되더라는 거예요. 아하스가 못하겠다고 이야기를, 저 안 하겠습니다. 그걸로 되겠습니까? 지금 뭐 그런 징조를 준 거예요. 그때 자 볼까요? 그 유명한 십사 절이에요. 자, 십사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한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할렐루야. 지금 무슨 약속을 준 거예요? 아들을 낳을 거야, 아들. 이게 무슨 말? 너의 왕위가 이어질 거야. 나라 망하지 않을 거야. 지금 그 약속 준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에게 별명을 줬는데 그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그죠? 이것은 조금 좁게 생각하면은 아하스 왕에게 너의 왕위가 계속 이어질 거기 때문에 나라 망하지 않을 것이야 라고 하는 약속이 주어진 것과 동시에 마태복음은 이것을 인용하여서 바로 이 구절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이 예고되고 고지되고 있는 구절로 지금 활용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 나라의 정통성이 너희들의 국방력이 있는 거 아니고 저 북이스라엘의 위협으로 흔들릴 나라가 아니고 바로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서 좌우될 거야. 걱정하지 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결국 이 전쟁에서 승리토록 하세요. 역사서를 읽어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단 말이에요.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남유다와 함께 하셔서 전쟁의 승리를 주셨듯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우리 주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자, 말씀의 결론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팔 장으로 가서는, 야, 이사야 팔 장으로 가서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런데 결국 시간이 없어 찾아보지 못하겠지만 애굽과 앗수르가 들어와서 남유다가 멸망될 것을, 그들에게 위협이 될 것을 하나님께서 이 멸망의 예고를 하세요. 멸망의 예고를 하십니다. 앗수르와 애굽을 통하여서 유다를 때리시겠다고 갑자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이사야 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의 약속을 줄 때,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의 약속을 줄 때, 글쎄 남유다가 뒤로는 뭐라고 있었냐면 앗수르와 동맹을 맺고 있었습니다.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 아니, 우리 하나님이 전쟁의 승리의 약속을 주셨는데 뒤로는 어떤 대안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앗수르라고 하는 신흥 국가와 동맹을 맺어서 저 아람을 한번 이겨보고자 했던 거예요. 사실상 하나님을 속인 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속인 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시던지, 자, 팔 장 십삼 절만 읽어보시죠. 팔 장 십삼 절. 굉장히 중요하죠? 팔 장 십삼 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아. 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배경을 알고 보면 이 말씀이 조금 다르게 들리죠. 오직 하나님만이 거룩한 분이시고 하나님만이 두려워할 분이시고 하나님만이 무서워할 분이야. 다른 거 두려워하지 마. 지금 남유다가 아람이 무서워서 신흥 국가인 아시리아와 손잡고 살아가려고 했었던 대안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앗수르를 들어서 너희들을 치게 할 거야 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주신 거라고요. 이 배경 하에서 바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공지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분의 첫 번째 이름은 무엇이었다고요? 예수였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신 것이 맞아요. 그런데 이름을 또 하나 주세요. 그 이름은 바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인데요. 불리지도 않을 이름을 주십니다. 이 이름은 그 백성이 들어야 될 이름이었는데 바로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한다면 이제부터 우리가 걷는 길이 내 능력과 내 실력을 의지하는 것 아니고요. 이 땅에 또 다른 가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이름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임마누엘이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는 앗수르라고 하는 회초리라도 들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전쟁 같은 사랑을 버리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굽이나 앗수르가 우리의 의지가 될 수 없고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예수 믿은 백성이라고 한다면, 그분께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한다면, 그분의 구원을 받아 누림과 동시에 이제는 임마누엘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고 주인 되어 주시고 그분의 뜻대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또한 성도의 길일 것으로 저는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우리 종암제일교회 하나님의 통치를 기다리시고 이번 한 주를 살아내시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통치의 은혜와 주권의 은혜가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오신 예수를 통하여 벌어지게 되시는 복된 여러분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